부산의 한 상가건물에 위치한 제과점. 이 건물 2층에 있는 가정집 안방에서 이틀 전 오후 제과점 주인 49살 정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정씨는 13년 동안 제과점을 했지만 최근 대기업 프랜차이즈 제과점 때문에 매출이 떨어지면서 심각한 경영난을 겪었습니다.
전에만 해도 뭐 종업원 둘이 서희 데리고 했는데.
서희 데리고 대형 프랜차이즈가 전부 들어서니까 압박이 되는 거죠.
식자재 구입 등으로 정씨가 남긴 빚도 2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자녀 교육비조차 마련하기 힘들자 정씨의 아내도 김밥집에 취업해 돈을 벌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으로서 힘든 거는 좀 느껴지는 방면이 많지요. 사람을 죽은 걸 보니까 굉장히 씁쓸하지.
지난 2003년 18,000여 개였던 동네 빵집의 수는 8년 만에 5,100여 개로 줄었습니다. 반면 지난해 파악된 전국의 대형 프랜차이즈 제과점은 7,500여 개에 달합니다. 프랜차이즈 제과점이 골목을 파고든 사이 동네 빵집의 폐업이 이어진 셈입니다. 동네 상권을 지키기 위한 대책이 절실합니다. 부산일보 김경희입니다.